안녕하세요. 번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초특급 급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빌라 급매 1억 4천만 원입니다. 우이역 3분 거리에 있고요. 초역세권의 초급매 1억 4천만 원이고 방 3개예요. 3룸에 욕실 하나, 베란다 2개. 강력 추천, 부동산 강력 추천 물건이고요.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 만한 그런 물건입니다. 남향집이고 밝고 환해요. 채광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요 빌라는 다른 빌라에 비해서 주차 환경도 너무 좋습니다. 주차도 가능할 것 같고요. 우이천 산책로 앞에 위치해 있어서 공기도 너무 좋고 운동이나 산책하기도 너무 좋은 그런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주변에 북한산 둘레길, 우이천 산책로, 북한산 국립공원 등 천혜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고요. 정말 공기 좋고 물 맑고 그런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그런 빌라예요. 굉장히 입지 조건 좋습니다. 평지에다가 대로변도 인접해 있고 주변에 생활 편의시설들이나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어서 정말 일반 생활하시기에 너무 편리하실 거예요. 그리고 일단 남향집이라 내부가 굉장히 밝고 환해요. 제가 안으로 들어와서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데가 여기가 중간방이에요. 방 베란다가 저기 문이 하나 보이시죠? 방 베란다가 있고요. 자, 이제 그 중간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보시면 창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는 크게 손보실 것은 없어요. 그냥 오셔서 그냥 세를 놓으셔도 되고 실거주 하시기에도 좋고, 그냥 입주하시면은 도배 정도만 깔끔하게 하셔도 그냥 바로 거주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정도로 내부 상태가 굉장히 양호하고 좋습니다. 안에 샤시는 바꾸신 것 같은데 외부 샤시만 좀 교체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일단 가격 대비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어요. 보통 방 2개가 1억 4천에서 1억 6천 사이로 나오는데 여기는 3룸이에요. 미닫이방 포함해서 방 3개인데 급매가로 1억 4천만 원이 나왔으니까 정말 번다부동산 강력 추천 매물이에요. 정말 놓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얼른 잡으시길 바랄게요. 자, 여기 지금 방금 보셨던 데가 안방이었고요. 여기가 지금 작은 방이에요. 방이 총 3개인데 안방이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중간 방도 꽤 큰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작은 방이고요. 예, 안방과 작은 방 사이에 이제 욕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욕실 깔끔하게 되어 있고 여기는 그래도 일부 수리된 집이라 내부 상태가 아주 깔끔해요. 사실 그냥 바로 입주하셔도 되는 그런 집이고요. 예전에 세입자 거주하셨을 때 세입자가 며칠 전에 나가셨거든요. 이제 만기돼서. 그런데 세입자 거주하셨을 때도 어떤 분이 이 집을 되게 매매하고 싶어 하셨는데 이사 날짜가 그분이 너무 촉박하셨어요. 세입자분은 여유 있게 기간을 달라고 하셨던 상황이라 부득이하게 그분이 요거를 매매를 못 하시고 다른 걸 매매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이 집을 굉장히 원하셨었는데 그때 참 안타깝게 놓쳤습니다. 이사 날짜가 서로 조율이 안 돼서. 이제 세입자가 나가서 여기는 바로 입주가 가능하고 빠른 입주가 가능해요. 그래서 얼른 요 물건 놓치지 마시고 번다부동산으로 빠른 문의 부탁드릴게요. 정말 귀한 물건이에요. 남향집의 3룸 매매가 1억 4천입니다. 자, 이사 날짜가 확정이 되신 분이거나 일단은 제가 전세에 살든 월세에 사시든 임대로 사시든 간에 내 집이 먼저 빠지고 그리고 이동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 얼른 빠른 문의 주세요. 요런 집들은 너무 조건이 좋아서 예, 바로 매매가 돼요. 저희가 1억대 매물 같은 경우 올려놓자마자 얼마 안 가서 다 매매가 됐어요. 유튜브에서 광고했던 물건들은. 그러다 보니까 손님들이 굉장히 안타까워 하셨습니다. 계획이 없으신데 그냥 막연하게 오시지 말고요. 이사 날짜 확정되신 분 꼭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 번다부동산이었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